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막창용TV의 막창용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웃긴 영상을 찍는 게 아니고 제가 가게를 운영하고 있는데 제 가게 돈통이 다 털렸습니다. 그래서 그 CCTV 영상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어떤 사람이 들어갑니다. 들어가는데 오자마자 아이스크림을 보지 않고 포스 쪽으로 갔어요. 포스 쪽으로 갔는데 계속 뭔가를 만지다가 뭐하냐? 선생님? 아니 그거 선생님, 아니 이거를 왜 아이스크림 사러 왔잖아. 빠루? 뭐 빠루를 와 미친. 야, 와 열렸어. 아 안돼. 예 제발, 예 그만하세요. 그만, 제발 그만하세요. 안돼 내 돈!
안돼, 내 돈!
아이씨. 아, 지금 여러분들 제 돈, 예, 밑에 돈 보이세요, 여러분들? 얘는 지금 제 가게만 턴 게 아닙니다. 예, 저 지금 전국구로 돌면서 와, 돈 쌓인 거 봐. 와, 이거, 야, 이 상습범 이거 특수절도, 예, 이거, 야, 말도 안 나오네. 아니 그 밑에 있는 건 건들지 말자. 그 잔돈이야. 안 돼. 월세 내야 된다고. 아, 이씨. 제발. 아! 아, 제발. 아니 그건 또 정리는 왜 하고 있어? 아, 제발 그만하세요. 가져가지 마, 내 돈. 안 돼. 안 돼. 가지 마.
가지마!
아. 여러분들, 이렇게 제 돈이 다 털렸는데 일단 경찰에 다 신고하고, 예, 지금 수사 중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코로나 때문에 지금 자영업자분들 많이 힘들지 않습니까? 예, 무인하시는 분들 이 영상 보시고 자물쇠랑 보안 강화 좀 더 강하게 하시고, 제가 꼭 이 범인, 이 상습범, 이 나쁜 새끼 잡아가지고 후일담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꼭 잡는다. 너 딱 기다려!